신약성경 삼백오십칠 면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에 밤에 유대 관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의 주제는 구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을 거듭남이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건 거듭나는 것이고, 거듭난다는 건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첫 번째 육신으로 태어났고 거듭남으로 영적으로 태어납니다. 영적으로 태어났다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 태어났다는 의미입니다. 신앙생활은 그 어느 누구나 갓난 아기로 시작합니다. 태어난 아기는 자라야 합니다. 젖을 떼고 밥을 먹고 뒤집고 기다가 일어나 걸어야 합니다. 아이가 태어난 후에 기지도 못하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한다면 그건 진짜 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거듭난 성도는 영적으로 자라야 합니다. 갓난 아기의 신앙에서 장성한 신앙으로 자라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이것을 좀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걸 좀 더 쉬운 말로 표현하면 걸음마 수준의 신앙에서 벗어나라, 유치원 아이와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라는 의미입니다. 그 도의 초보가 무엇인지 일 절과 이 절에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함. 이 말은 아, 내가 과연 죄 용서 받았나 못 받았나 이런 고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그러니까 이런 고민도 도의 초보입니다. 그리고 세례와 안수, 나 구원 받았나 못 받았나 라는 고민입니다. 그리고 부활과 심판, 아, 천국이 있나? 나 천국 갈 수 있나? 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나 못 가나? 뭐 이런 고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도의 초보입니다. 이런 도의 초보를 이 절 말씀에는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터는 기초입니다.
어떤 건물이든지 건물을 짓기 전에 기초공사부터 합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건물을 세울 수 없습니다. 기초를 닦고 그리고 기둥을 세우고 그리고 벽을 쌓고 지붕을 올리고 집을 완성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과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초보 그리고 기초, 이 두 가지 모두 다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마치면서 누구든지 그 집을 지을 때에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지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바람이 불고 그리고 홍수가 나면 무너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집, 튼튼한 집을 지어도 무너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기초가 흔들리면 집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의 집을 든든한 기초 위에 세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초는 어디일까요? 무엇일까요? 우리 신앙생활의 기초는 어떻게 닦여졌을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은 우리 신앙의 기초가 무엇인지를 잘 설명해 줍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우리 신앙의 기초는 우리의 행위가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교회 다녔기 때문에, 내가 성경을 백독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신앙의 기초가 든든하다, 아니요. 우리 신앙의 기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육신의 행위에 달려있다면 그 육신의 행위는 풀과 같고 꽃과 같이 시들어버리고 떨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 주의 말씀이 바로 우리가 듣고 믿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놓으면 흔들릴까 무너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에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터를 다시 닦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다 닦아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에 집을 세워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절 마지막에 보면 터를 다시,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기초공사만 땅만 두드리고 있지 말고 건물을 완성해 가라고 말씀합니다. 한글을 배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한글은 여러분 다 아시니까 영어를 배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영어를 배우는데 A, B, C, D만 할 수 없습니다. A, B, C, D를 배웠다면 그 다음 좀 버벅거리더라도 말도 해보고 더듬더듬거리더라도 책도 읽어야지 계속하여 자라갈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의 초보를 버리고 넘어서서 성경도 좀 읽고 그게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읽고 그리고 좀 버벅거리고 더듬더듬 하더라도 기도도 좀 하고 그래야지만이 믿음이 자라갑니다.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의 신앙은 특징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 나, 나, 나입니다. 나를 위해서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것처럼 나한테 이거 해주세요. 나한테 이거 해주세요. 그러니까 도의 초보라고 말씀드린 내가 천국 갈 수 있나 없나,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나 못 받나, 내가 하나님 복을 받을까 못 받을까, 내가 구원을 받았나 못 받았나. 그러니까 이 모든 도의 초보의 중심은 자기, 자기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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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런데 거기에서 좀 장성한 신앙으로 자라간다는 건 여러분 철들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자녀로서 철이 들고 나면 아버지 나 이거 주세요. 어머니 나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생각하던 게 조금 바뀝니다. 근데 아버지를 위해서 뭘 좀 해드릴까? 어머니가 뭘 기뻐하실까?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자라간다는 건 나 중심에서 이제는 조금 바뀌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어떤 걸까? 하나님은 뭘 나한테 원하실까? 바로 이것이 신앙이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처음부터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고 해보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신앙이 점점 자라갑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지 우리가 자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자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도 많이 하고 성경도 많이 읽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자랄 수 없습니다. 씨를 뿌리고 물 주는 건 사람이 합니다. 그러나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 우리는 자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믿음도 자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믿음에서 자라기를 원하실까요? 원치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기를 원하실까요? 아닐까요? 여러분의 신앙이 갓난 아기로 계속하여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도록 머물러 있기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자라가기를 원하실까요? 그 물어나 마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아들, 맏아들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 자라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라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뭐 식물이 자라는데도 비도 내려야 되고 햇빛도 있어야 되고 그런 영양분이 있어야 되듯 우리가 자라는데도 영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영양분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자라는데 필요한 영양분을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자라도록 성경을 읽어야 된다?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 말씀을 깨닫도록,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 기도를 해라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은혜를 베푸십니다. 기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믿고 의지하며 신앙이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은 도우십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모든 사람이 받는 은혜는 그냥 일반적인 은혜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더 큰 은혜, 더 특별한 은혜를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럼 누가 그 특별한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나 자라야지. 나 이대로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다. 내 믿음이 좀 성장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걸 우리는 사모한다고 표현하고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심령이 가난하다고 표현하셨습니다. 갈급함이 있습니다. 성장에 대한 욕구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사모하는 자, 주린 자, 목마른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배부름을 허락하시고 풍족함을 허락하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마 욕구가 생길 때가 있을 겁니다. 아, 내 물 마시고 싶다. 아, 나 좀 안고 싶다. 아, 내 밥 먹고 싶다. 나 좀 쉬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길 때. 그럴 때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 나 좀 자라고 싶다. 나 은혜 더 받고 싶다. 은혜가 목마르다.
그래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고 여러분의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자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자라가기를 원하시며 또 우리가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서, 주님을 더 알기 위하여 성경을 펼쳐 읽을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고 우리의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맏아들 대신, 큰 형님 대신 예수님을 더 닮아가는 신앙의 성숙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렇게 은혜 안에서 또 한 걸음 더 가까이 주님께로 나아가며 주님을 더 닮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